이안 부르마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에 태어났는데 현재도 활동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네덜란드 출신으로 국제적으로 명성이 높은 아시아 연구학자입니다. 이천삼 년부터 뉴욕 바드 칼리지에서 저널리즘 교수로 재직 중인 그는 미국 외교 전문지 포린 폴리시가 이천팔 년과 이천십 년에 세계 백 대 사상가로 선정한 사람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영년 현대의 탄생 천구백사십오 년의 세계사라는 책을 낸 적이 있습니다. 이 책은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는 천구백사십오 년 전후의 세계를 다룬 역저지요. 그는 이 책에서 우리나라 현대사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한 사람의 이중 국적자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갑질의 시초인 다카키 마사오입니다. 다카키 마사오는 천구백십칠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칠십구 년에 세상을 떠났지요. 한국명으로는 박정희. 이렇게 위장해서 활동했던 그는 일본 점령기 시절 경북 구미에서 태어났습니다. 비록 태생은 한국이었지만 어린 시절부터 받은 제국주의 교육의 영향으로 뼛속 깊이 일본인이었습니다. 마사오는 식민지 약소민족을 지배하는 군인이 되기로 결심을 하고 천구백삼십팔 년 만주 군관학교에 지원을 하지요. 이때 그는 나이 제한으로 입학을 거절당하는데요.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면도칼로 새끼손가락에 피를 내서 혈서를 써서 보내는 열의를 발휘해서 입학을 허락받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삼월 삼십일일 만주신문에는 그가 쓴 혈서의 내용이 기사화되어 있습니다. 일본인으로 수치스럽지 않을 정도의 정신과 기백으로 한 목숨 바쳐 천황을 받들고 열사봉공 안어 견마의 충성을 다할 결심이문이다. 보십시오. 스스로 일본인이라고 밝히고 있지 않습니까? 천구백사십이 년 마사오는 만주 군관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우등생 특전으로 일본 육군사관학교에 진학해서 천구백사십사 년에 졸업을 합니다. 이후 일본 소위로 임관해서 만주군 소속 육관구 보병소대장으로 근무하면서 동북 한일 연군과 전투를 벌입니다. 조선 및 중국의 독립운동가를 때려 죽이는데 앞장섰던 셈이죠. 오랜 세월 외신 기자를 했던 문명자 선생이라는 분이 있어요. 천구백삼십 년에 태어나서 이천팔 년에 세상을 떠난 분인데 이 문명자 기자님은 박정희의 생도 시절을 함께한 일본인들을 인터뷰한 적이 있습니다. 그의 저서 내가 본 박정희와 김대중에 따르면 박정희는 온종일 말 한마디 없는 과묵한 성격이었는데 내일 조생진 토벌에 나간다. 여기서 이 조생진들은 만주에서 활동하는 독립운동가들을 얘기합니다. 이런 명령이 떨어지면 갑자기 요시 토벌이다. 요시란 말은 좋다라는 뜻입니다. 하고 병력같이 고함을 치곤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 생도들은 저거 돈놈 아닌가 하고 쑥덕거렸다고 하네요.
이 대목만 보면 마사오는 일종의 사이코 같아요. 해방 후에 다카키 마사오는 대한민국 육군에 편입을 합니다. 공산주의자였던 친형 박상희가 우익에 의해서 사살된 뒤에 그는 사상이 바뀌어서 좌익이 됩니다. 남로당에 들어가서 좌익으로 전향해서 남로당 내에 스파이로 활동을 합니다. 남로당 활동으로 숙청될 위기에 처하자 어떻게 합니까? 다카키 마사오는 다시 박쥐처럼 변신을 합니다. 국군 내의 좌익 인사를 수사하는 조사관에게 동료 삼백 명의 명단을 넘기고 사면당합니다. 그래서 일반인 군속으로 일하게 되죠. 그러니까 군에서는 이제 전역이 된 겁니다만 때마침 한국전쟁이 터집니다. 이 한국전쟁이 다카키 마사오를 구하게 된 거죠. 위급해진 군은 전직 군인이었던 사람들 다 들어와 해서 마사오를 군에 복귀시킵니다. 그리고 그는 천구백육십 년대 육군 소장까지 진급을 하게 됩니다. 이듬해 군사 정변으로 정권을 잡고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일구로 김재규 장군에 의해서 제거되기까지 십팔 년 동안 남한 대통령으로 암약을 합니다. 실상을 알고 보면 마사오는 뼛속까지 일본인이었습니다. 김교식의 다큐멘터리 박정희에 의하면 박정희가 암살되었을 때 주한 일본 외교관이 일본의 대일본 제국 최후의 군인이 죽었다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박정희는 술에 취하면 일본 군가를 부르고 일본어를 상용했다고 그래요. 남산의 부장들에도 보면은 김재규와 일본어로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군사정변으로 정권을 잡자마자 일본에 절대적으로 유리하게 한일협정을 맺어서 터무니없는 액수로 식민지 시대의 보상을 받아냅니다. 오 년 동안 일본의 지배를 받았던 필리핀이 오억 불을 받은 것에 비하면 삼십오 년 동안 착취당한 한국에 대한 일본의 보상액은 삼억 불, 정말 세 발의 피였죠. 일본에 대한 그의 충성심은 식민지 한국을 위해서 거액을 낭비할 수 없게 만든 겁니다. 박정희는 또 다른 분야에서 일가를 이룹니다. 일제의 폭력 문화죠. 그는 일본 제국주의 시대에 만연한 폭력을 사랑했습니다. 국권 침탈기의 공포를 한편으로 두려워하면서 한편으로는 숭배를 했죠. 이렇게 마음이 약한 자들이, 찌질한 자들이 폭력을 사랑합니다. 언어 폭력이든 육체 폭력이든 마음이 약한 인간들이 폭력을 쓰는 거죠.
폭력은 공포를 낳았고 공포는 폭력을 담보로 유지됐습니다. 폭력과 공포는 권력 집행의 핵심이었죠. 일본산 공포, 폭력, 공, 권력의 삼위일체 문화를 한국에 심기 위해서 그는 중앙정보부를 만들어서 정치인, 종교인, 문화예술인을 무작위로 잡아다 족쳤습니다. 남산의 부장들에도 나옵니다만 뭐 스포일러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다 아는 얘기죠. 부산 마산 사태가 일어납니다. 이제 김영삼 대표를, 야당 대표를 제명을 하니까 부산 마산에서 난리가 일어납니다. 그때 박정희가 김재규에게 뭐라고 명령을 내리는지 아십니까? 그 임자, 빨갱이 몇 명 잡아다가 부산 마산 사태하고 연결해. 그리고 이거 좀 쪽내라고. 어? 일 좀 똑바로 해, 이 자식아. 그게 박정희식 사고예요. 네, 그게 산업화 시대의 사고고, 그게 천구백칠십 년대, 정말 미안한 얘기입니다만 공부 안 하는 노인들의 사고입니다. 시대정신 없는 사람들. 어쨌든 그랬어요. 중고등학생들에게 군사교육을 강요했지요. 이것 때문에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학교를 다닌 사람들은 치떨리는 폭력 문화에 물들어야 했습니다. 저 역시 그 폭력 문화를 늘 보고 겪으면서 자랐습니다. 중학교 때 하루 칠 교시가 있으면 어김없이 그 어떤 수업에서는 분명 선생이 학생을 패곤 했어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 폭력은 절정에 달했습니다. 제 얘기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고등학교 시절 생물선생, 체육선생 등은 대단한 폭력자였습니다. 저한테 충격을 준 것은 영어 선생이었습니다. 평소에는 젠틀하고 교양이 있던 영어 선생이 하루는 사이코로 돌변했습니다. 제 친구가 있습니다. 네. 승우라는 친구가 있는데 뭔가 대답을 삐딱하게 했던 것으로 저는 기억합니다. 그때 선생은 승우를 앞으로 불러냅니다. 안경 벗어. 승우는 안경을 벗었죠. 영어 선생은 시계를 풀었습니다. 시계는 왜 풀었을까요? 때리다가 자기 시계가 떨어져서 혹시라도 깨질까 봐 걱정했던 모양입니다. 야, 시계가 더 중요하냐? 학생보다? 그러더니 따귀를 때리기 시작하는데요. 교단 앞에서부터 따귀를 때리기 시작해가지고 저 교실 끝까지 갑니다. 그리고 다시 앞으로 오라고 해서 또 따귀를 때리기, 때리기 시작해서 교실 끝까지. 글쎄요, 한 스무 대쯤 맞았을까요? 이 영어 전공한 선생은 언어만 배웠지 문화는 배우지 못한 겁니다. 승우의 양볼을 무차별 폭행했습니다. 교단 앞에서 시작된 폭력은 스무 대가량 때리고 승호가 교실 뒤쪽 쳤습니다. 선생이 이러니까 학생들은 어떻겠습니까? 일상의 교내 폭력에 시달렸습니다. 정말 폭력이 난무하는 학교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고교생들을 모델로 한 말죽거리 잔혹사 같은 영화들이 있는데요. 이런 영화들을 보면 저는 굉장히 불편합니다. 왜? 영화가 아니고 다큐라서 그렇습니다. 옛날 생각이 나서 그랬습니다. 그 폭력이 난무하던 학창시절이 생각나서 그렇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방송반이었는데요. 평소 친절하던 선배가 군기 잡는다면서 엎드려 뻗쳐시키고 빠따를 때리는 경험을 두어 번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빠따 끝나면 또 아무렇지도 않게 떡볶이 사, 사 먹으러 갑니다. 자기가 사겠다고 그러면서. 이런 문화예요. 이런 폭력 문화. 군대 가서도 폭력은 이어졌습니다. 한두 달 먼저 들어온 고참들이 후임들을 불러서 대걸레 자루로 시시때때로 때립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이 년 동안 의정부 하그머리 육삼칠 포병대대 인사계 한국군 상사. 이 쥐새끼 같은 폭력군인이었습니다. 정말 지금 만나면 아 정말 저도 주먹으로 한 대 치고 싶은데 저는 미군 부대에 있었거든요. 이 미군 부대에 파견된, 예, 저 카투사입니다. 양키 용병. 미군 부대에 파견된 유일한 부사관이 바로 이 인사기였습니다. 다섯 개 중대의 선임 병장들을 불러서 때리곤 했는데 중대 내에서 고참들이 후임을 때리는 일도 다반사였습니다. 여기서 고참이래봤자 스물두 살, 스물세 살, 네, 후임이래봤자 또 비슷한, 나이가 또 더 많은 후임도 있었어요. 이 이십 대 초반 애들이 왜 서로 때리고 대걸레 자루로 엎드려 뻗쳐를 시키고 얼차를 시키고 머리박을 시킵니까? 사회에 들어와서는 직접적인 폭력은 겪어보지 못했습니다만 신입사원 때는 선배들이 종종 옥상으로 올라와 옥상에 올라가서 그 살기 등등한 분위기를 잡던 그런 경험은 몇 번 했습니다. 한국 사회의 이 모든 왜곡된 문화를 우리에게 선사한 다카키 마사오, 우리말로 박정희. 예, 박정희 친일파 아닙니다. 일본 사람이에요. 그냥 일본인이에요. 그는 하늘에서 자신이 가장 존경했다던 일본의 전 수상 기시 노부스케와 함께 한국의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가 폭력의 힘으로 물드는 것을 보고 미소 짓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폭력은 분노를 낳고 분노는 분열을 낳습니다. 박정희가 가장 존경했다던 기시 노부스케, 누굽니까? 일본 제국주의 시절에 만주 괴뢰국을 건설하고 중국과 한국의 독립운동가를 때려잡았던 사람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에 일 급 전범이 됐지만 삼 년 뒤에 출소해서 천구백오십칠 년에 일본 총리까지 했던 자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이 한국에서 물러나야 했을 때 그는 한국의 분열을 바라지 않았습니까? 하, 박정희라는 한국 이름을 가진 일본인 다카키 마사오가 기시 노부스케와 함께 천국에서, 아니 천국에 갔을지 안 갔을지 모르죠. 못 갔을 겁니다 아마. 저승에서 함께 웃을 걸 생각하면 기가 막힙니다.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되겠습니다.